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오늘의 영상은 짜자잔 하객 룩북 코디 영상인데요. 진짜 우리 멜로미들이 하객 룩북 코디 영상을 오랫동안 되게 기다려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늦었지만은 그래도 많이 요청을 주셨던 우리 멜로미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객 룩북 코디 영상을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4월이고 또 5월에 예쁜 봄 결혼식이 많이 열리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결혼식을 참석을 해야 하는 우리 멜로미들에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내가 참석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심사숙고 끝에 고른 옷들이니까요. 우리 멜로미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의 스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키가 157이고 몸무게 현재 50kg이고 S하고 M 사이즈를 번갈아 가면서 입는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자, 먼저 첫 번째 룩은 약간 지적으로 보일 수가 있는 그런 코디인데요. 바로 블랙 컬러의 미니스커트랑 바로 하늘 색깔 블라우스 코디예요. 저 스커트가 제가 가나다란에서 구입을 했는데 너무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다른 컬러까지 해서 총 두 가지 제품을 쟁여놓은 제품이에요. 저 스커트가 되게 쫀쫀하게 몸에 타이트하게 잘 붙는 핏인데 신기하게 뱃살 부각이 그렇게 많이 되지가 않아요. 오히려 좀 뱃살이 예쁘게 커버가 되고 밑단을 보시면은 저렇게 약간 튤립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다리 라인도 진짜 길어 보입니다. 그 위에 약간 오프숄더 라인으로 되어 있는 블라우스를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화이트 컬러의 블라우스는 아무래도 신부에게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컬러를 이렇게 좀 톤 다운이 된 하늘 색깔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 오프숄더이긴 하지만 팔뚝살도 좀 예쁘게 커버가 되는 편이고 되게 하늘하늘 살랑살랑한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몸의 군살 라인도 정말 예쁘게 커버가 되고 목 부분이 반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 그래서 첫 번째 코디는 고급스럽고 약간 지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하객룩을 한번 입어보았어요. 저 세트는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세트예요. 그 다음 제품은 바로 이렇게 트위드 셋업인데요. 결혼식, 하객룩 이런 거 하면 트위드 셋업은 진짜 필수잖아요. 이런 트위드 셋업도 정말 예쁘고 몸매가 좋아 보이는 걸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플레이스스튜디오 트위드 셋업은 몸매가 진짜 너무 좋아 보이면서 저처럼 좀 키가 아담하신 분들은 키가 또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게다가 저 자켓이 보시면 크롭한 기장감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 라인도 잘록해 보이고 그리고 어깨 패드가 조금 있어가지고 어깨 라인을 직각으로 만들어줘요. 절대 부해 보이는 느낌 전혀 없다는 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저 스커트 라인도 보시면은 진짜 슬림하게 너무 잘 빠졌거든요. 허리를 진짜 잘록하게 잡아주면서 뱃살이 많이 부각되지 않는 저 라인. 저거 진짜 쉽지 않아요, 여러분. 트위드 셋업도 트위드 셋업이지만은 전체적인 핏감이 되게 힙해가지고 좀 트렌디해 보인다? 되게 좀 세련돼 보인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상큼 발랄 힙한 그런 느낌으로 나는 하객룩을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는 셋업입니다. 다만 좀 짧다는 거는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제가 또 너무너무 좋아하고 많이 애용하고 있는 히니크 제작 원피스인데요. 실제로 이거는 제가 하객룩으로 두 번이나 입었어요. 저는 하객룩으로 입기 좋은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핑크 컬러도 정말 화사해 보여가지고 하객룩으로 활용하기 너무나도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핑크 컬러가 정말 화사한 약간 파스텔, 연분홍 이런 느낌이라서 입었을 때 얼굴에 형광등이 딱 켜지면서 정말 러블리한 느낌이 듬뿍듬뿍 나는 그런 핑크예요. 일단 컬러감에 제가 너무나도 반해버린 제품이고 트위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핏이 이렇게 흐물흐물한 게 아니라 타이트하게 각 잡혀있는 이 느낌? 그래서 정장 느낌이 나는 트위드 원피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넥라인이 저렇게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어서 러블리하면서 좀 단정한 그런 느낌? 어깨 라인에 퍼프 소매 아주 살짝 되어 있어서 큐티뽀짝한 느낌도 있고 팔 소매 부분이 7부 소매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발랄하면서 슬림해 보이는 그런 라인으로 연출을 해줄 수가 있고요. 허리 라인 보세요. 정말 잘록하게 잡아주면서 정석 A라인으로 퍼지기 때문에 약간 좀 공주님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A라인도 허리 라인을 정말 슬림하게 잡아주는 A라인이기 때문에 똥배라든지 아랫배, 군살들이 정말 예쁘게 커버가 되고요. 앞쪽이 살짝 둥글면서 양쪽으로 조금 짧아지는 라인이라서 다리 라인도 되게 길어 보이고 다리도 슬림해 보이고 이거는 진짜 약간 부잣집, 공주님 스타일의 그런 느낌의 미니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하객룩으로 활용해도 너무나도 좋지만 데이트룩이라든지 소개팅룩 요럴 때 입는 것도 정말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 하객룩 원피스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가나다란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을 했었던 원피스인데 정말 좀 샤랄라한 느낌이 드는 그런 원피스예요. 조금 더 톤 다운이 된 약간 그레이빛이 도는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보라색, 핑크색 이런 거는 부담스럽고 너무 좀 짧은 미니스커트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이게 미니 원피스이긴 하지만은 기장감 자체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짧지가 않아요. 하체 라인 반 정도를 가려주는 그런 기장감이기 때문에 키가 좀 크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미니 원피스이고 발랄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청순하고 단아한 느낌이 드는 그런 원피스예요. 소재가 저렇게 샤랄라한 약간 쉬폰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하트넥, 브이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몸매 라인은 또 되게 glamorous해 보여요. 가슴 밑부분에서부터 A라인으로 퍼지기 때문에 똥배라든지 허벅지살 이런 것도 정말 예쁘게 커버가 되고요. 약간 통통하신 분들도 입으셨을 때 군살이 정말 예쁘게 커버가 되실 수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분위기가 요거는 조금 더 전체적으로 성숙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성숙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똥배가 조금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몸매 커버용 하객룩 원피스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객룩뿐만이 아니라 데이트룩이나 소개팅룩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멜로미들 또 하객룩 하면은 블랙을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 화사한 컬러감, 그런 컬러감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블랙 컬러의 원피스를 준비했는데 일단 이것도 사실 소장 가치가 있는 게 라인 자체가 노출 1도 없이 정말 깔끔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정말 딱 정석 그런 느낌의 그런 미니 원피스라서 이거는 하객룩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그런 행사나 이런 데서 입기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넥라인이 살짝 하트넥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가슴 골이 보인다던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미니 원피스예요. 근데 너무 부담스럽게 짧은 미니 원피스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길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키가 아담하신 분들이 입으셨을 때 비율이 이상해 보이지 않는 적당한 기장감의 미니 원피스인데 이게 허리 라인을 살짝 잡아줘요. 골반 라인에서부터 H 라인이긴 하지만 살짝 뭐 이렇게 좀 빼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자 몸매를 정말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저 원피스 원단이 되게 은근히 신축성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편하기도 하고 결혼식 가서 뷔페 많이 먹어야 되는데 배 나오면 민망하잖아요. 근데 저게 신축성이 있다 보니까 많이 먹어도 좀 뱃살이 예쁘게 좀 잘 커버가 되고요. 요거는 사실 친구 결혼식보다는 가족 결혼식 있잖아요. 그럴 때 어른들 많이 오는 그런 자리에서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야외보다는 약간 실내 결혼식 있잖아요. 그런 결혼식을 갈 때 입으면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블랙 원피스는 조금 더 짧은 반팔 라인의 여름 원피스인데요. 여름에도 이제 결혼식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반팔 소재로 되어 있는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랙 원피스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저 원피스는 되게 좀 러블리한 느낌도 나면서 몸매도 되게 좋아 보이고, 보시면은 살짝 어깨 라인을 한쪽을 내려서 입어줄 수 있는 언밸런스한 그런 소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이지만서도 되게 발랄한 그런 느낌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서 A라인으로 퍼지잖아요. 아래 똥배라든지 이런 거 정말 예쁘게 커버를 해줍니다. 그래서 조금 통통하신 분들이 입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미니 원피스 기장감이긴 하지만 너무 과하게 짧지 않기 때문에 키가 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가 있어요. 디자인도 정말 깔끔하고 심플하기 때문에 하객룩뿐만이 아니라 데이트나 일상복으로도 많이 좀 입게 되실 수도 있고, 대신에 블랙 컬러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조롭고 심심해 보일 수가 있으니까 목걸이 같은 거를 착용을 해주신다면 조금 더 포인트가 돼서 더 약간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멜로미들이 작년에서부터 정말 요청이 많았었던 하객룩 코디 룩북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봄하고 여름 시즌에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 결혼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예쁘게 꾸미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민폐 하객룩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 지점을 제가 맞춰서 한번 좀 어울릴 만한 걸로 골라봤는데 어떻게 우리 멜로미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뭐 제가 항상 하는 얘기긴 하지만은 예쁘거든요. 진짜 예뻐가지고 우리 멜로미들이 정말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